마간나 하번 여러분, 아, 오늘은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친구가 어, 제가 크로스핏을 한걸 알고 운동에 관심이 있어서 운동을 좀 가르쳐 달라고 자기 집에 운동 기구를 좀 사놨대요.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왔는데 보시죠. 박스를 찾아놨어요 <laughs> 오, 이거 봐. 오빠도 <laughs> 있어. 샤오바. 오. 오빠. <laughs> 뭐. 오우씨. 세드니 수영장. 여보 수영 <laughs> 네, 와드까지 수영 와드까지. 샤나. <laughs> 우크라우, 우크라우, 우크라우. 그리고 여기 와봐. 셀나 어. 커서 부끄러움 다 이제. 와 이거 세상에 가정집에 배틀로프가 있어. 배틀로프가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. 오마이갓. Oh 아, 이 운동은 그1 0대 남자들이 꼭 해야 될 운동이에요. 오, <laughs> 좋아. <어우, 저는 웃음> <아이씨, 아이씨>. 야. <laughs> 야, 이거 뭐 캐틀벨부터 해갖고, 마. 얼마든지 오늘 중량 운동 리프트를 할수 있습니다. 셜렌 초대해줘서 고마워. Thank you for inviting me. 안녕. 저희 집주인입니다. 셜렌. The c l o s s t box owner. Oh my god. And 오늘 워업이고요 그리고 지금 is v r y 어워크아 짜고 있어요. Easy easy for Leo. 아, ah, it's okay. It's no problem. y e a h It's important that we are together. Yeah. Workout together. Yes. 라이도 오늘 같이 할 거지? 마드. No! 오케이. No! <laughs> okay. no. And lunges? Lunges is this. 음. 음. Beat t i m e s Or 15 times? So we go, we do, no, we do 5, huh? ten. Ah, five 10, 15, 15 time, okay, 10 okay, okay. Then 15 minutes. And 15 minutes? Yeah. How many times? No, there. Ah! ah. <laughs> <laughs> Are you ready? Yes. 3, two, 1, go! Now, yeah, Spider-Man reach. 푸쉬업! 레디 고! 오 하늘 너무 이쁘다 <laughs> 운동하기 좋은 날씨구만 오케이 굿굿 잘해 오케이 okay, 세컨레리아 <laughs> <guys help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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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<laughs>

there. Yeah. ха <laughs> ха 哎呀 <Marvel>！老公。 커까 락업. 피니시. 오케이, 넥스트 와. 와? 넥스트 와. 아, I'm okay. Just w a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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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운동이 엄청 돼 아, 진 집에서 맨날 멤버 운동하자 이거 얼마야? 런닝머신 나 못살아

s 스터 올드 시스 l 스 e r s 나 s 누나, 누 응. 누나 누누사누누누누 누나, 응. 누나, 사나, 응. 누나, 누나, 누나 n u n a l 언니 언니 u n 사 Lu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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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 n a <웃음> 누나 <웃음> 아, a l 누나 야, 아 네가 망고 맛을 알아? 문아? 아 망고 진짜 잘 먹나? 망고 네, 맛이 어.